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김용갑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일 년 전에 미국의 에너지 드링크 셀시어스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드린 바 있습니다. 당시 미국 시장에서 셀시어스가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당시 방송 시점부터 올해 오월까지 약 육 개월 동안 셀시어스의 주가는 두 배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주가를 보니 고점 대비해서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당시 무설탕과 건강이라는 이미지로 에너지 음료 시장에서 셀시어스는 폭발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실제로 매출 추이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두 배 이상, 이천이십삼 년에도 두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서 그 성장세가 둔화되더니 최근 발표한 삼 분기 실적에서는 매출이 삼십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특히 매출 비중이 압도적인 북아메리카에서 매출이 삼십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즉 미국 시장에서 셀시어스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겁니다. 아, 물론 인기가 없다는 게 아니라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셀시어스 등 에너지 음료와 달리 반면 이 단백질 음료 시장의 분위기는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마존의 식료품 부문의 베스트 상품 순위를 보면 일 위가 셀시어스, 그리고 이 위는 커피 캡슐이고 삼 위가 바로 오늘 말씀드릴 이 단백질 음료 프로틴 쉐이크입니다. 일 위부터 십 위 안에 프로틴 쉐이크가 무려 세 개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프리미어 프로틴 쉐이크를 만든 기업 벨링 브랜드의 주가는 셀시어스와 달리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벨링 브랜드의 주가는 최근 일 년간 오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오늘은 달라지고 있는 미국 음료 시장의 최근 분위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프로틴 음료 시장은 얼마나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지, 그리고 프로틴 음료가 어떻게 인기를 끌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최근 온라인상에서 콜라를 마시는 독특한 방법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팝스타 두아리파는 틱톡에서 다이어트 콜라에 피클과 할라피뇨를 넣어 먹는 이 레시피를 공개를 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레시피를 공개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큰 인기를 끌었는데, 그런데 사실 틱톡에서 더 유명한 레시피는 다이어트 콜라에 이 바닐라 프로틴 쉐이크를 더한 음료입니다. 소위 프로틴 다이어트 콕이라고 불리는 음료인데요. 최근 급격하게 미국에서 퍼지고 있는 레시피입니다. 이 다이어트 콜라에 바닐라 프로틴 쉐이크를 부으면 도대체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 저도 잠시 뒤에 한번 직직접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명한 맛이 있는데 바로 소위 프로피라고 하는 음료입니다. 프로피는 프로틴과 커피를 더한 단어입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아이스 커피에 또 프로틴 쉐이크를 넣어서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닝커피와 아침 식사를 함께 하는 목적으로 마신다고 합니다. 아, 이처럼 이 프로틴을 다양한 음료와 섞어 마시는 모습들이 종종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프로틴 자체에 대한 수요도 현재 시장에서 상당합니다. 이 사람들이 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면서 프로틴 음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프로틴 음료는 바쁜 현대인들의 식사를 대체하고 있고, 식물성 프로틴 음료는 또 채식주의자에게 퍼지고 있습니다. 이에 시장 자체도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대체육이나 식물성 단백질 보충제와 같은 대체 단백질 시장의 규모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십이억 달러 규모 수준이었는데 이천삼십 년까지는 연평균 칠 점 육 퍼센트씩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특히 이 성장을 크게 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벨링 브랜드가 다루고 있는 단백질 쉐이크, 그리고 단백질 분말, 그리고 단백질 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기회를 잡는 벨링 브랜드는 미국의 유명 시리얼 업체인 바로 포스트 홀딩스의 자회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마 다들 아실 텐데요. 시리얼 포스트 한 번쯤은 아마 먹어보셨을 겁니다. 참고로 이 포스트 홀딩스도 상장사인데 주가 흐름이 어, 나쁘지 않습니다. 포스트는 간편 영양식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보고 이천십삼 년에 프리미어 뉴트리션을 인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되는데요. 연이어서 이천십사 년에는 다이마타이즈와 이 파워바를 인수를 합니다. 포스트는 이 세 곳을 액티브 뉴트리션이라고 하는 사업부로 통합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업부가 급성장을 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을 합니다. 이 성장을 극대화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이 사업부를 분리해서 이천십구 년 시월에 독립상장회사로 출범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벨링 브랜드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이 출범 이후에도 포스트는 벨링 브랜드의 지분을 사실 대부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지분 팔십 점 일 퍼센트를 주주들에게 점진적으로 매각을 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잔여 지분을 모두 매각을 했습니다. 물론 지분은 없지만 현재도 이 협업은 광범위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벨링 브랜드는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상품이 프리미어 프로틴의 쉐이크라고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초코 프로틴 쉐이크라든가 바닐라 프로틴 쉐이크뿐만 아니라 어, 스트로베리, 민트 초코, 펌킨 스파이스 등 다양한 맛들이 있습니다. 구매해서 바로 마실 수 있는 즉석 음료, ready to drink라고 하는데 이 알티디 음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틴 알티디 음료가 메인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프로틴 파우더, 프로틴 시리얼, 프로틴 팬케이크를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이마타이즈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프로 운동선수나 피트니스 소비자를 타겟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고품질 단백질 파우더, 크레아틴 등을 판매하는 브랜드입니다. 마지막으로 파워바 브랜드를 통해서는 에너지바를 통해서 사이클이나 하이킹 등 지구력이 필요한 이 운동을 즐기는 사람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 브랜드가 각기 다른 소비자들을 겨냥을 하면서 벨링 브랜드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중적인 쉐이크를 그래서 한번 저도 사서 와봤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 브랜드의 이 제품을 사기 위해서 오늘 굉장히 많이 고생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 유통망이 아직 잘 갖춰져 있지 않아서 그런지 맨하탄의 델리라든가 홀푸드 마켓이라든가 뭐 씨브이에스라든가 굉장히 다양한 곳을 한 열 곳 이상 갔는데 이 판매를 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기 위해서 또 뉴저지에 와서 또 확인하다 보니까 코스트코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또 대용량으로 사서 오게 됐습니다. 프리미어 프로틴 이 가격이 지금 열여덟 개 팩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하나의 이 박스로 해서 삼십 달러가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한 개에 이 달러가 조금 안 하는 가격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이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이제 기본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기본 사이즈가 삼백이십오 밀리리터고 이 삼백이십오 밀리리터에 프로틴이 삼십 그램이 있고 슈가가 일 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C, 비타민 K, 비타민 A, 비타민 E, 이 단순히 프로틴만 있는 게 또 아니다 보니까 이 식사용으로 또 먹는 사람들이 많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는 다른 회사 브랜드인데 페어라이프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코카콜라의 우유 브랜드죠. 확실히 코카콜라라서 그런지 유통망이 잘 돼 있어서 좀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한 병에 지금 오 점 팔 달러 정도 하더라고요. 오늘 사왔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추가적인 제조 없이 바로 프로틴 쉐이크를 이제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장점인데요. 보통 우리가 프로틴 쉐이크를 먹을 때 이 파우더를 타서 이렇게 흔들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그 점에서 이렇게 매우 편하게 느껴집니다. 일단 마셔보면 그냥 뭐 우유에 바닐라 향을 조금 첨가한 수준인 것 같고 맛이 뭐 그렇게 특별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이제 과거에 먹, 저도 이제 프로틴을 좀 먹어봤는데 어떤 제품 같은 경우에 단백질의 특유의 어떤 비린 맛이 나는 제품들도 있는데 그런 비린 맛이 좀 나지는 않는 것 같고요. 굉장히 좀 무난한 맛인 것 같습니다. 한 병의 칼로리가 또 이게 백육십 칼로리입니다. 한 병 먹으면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최근에 소비자 브랜드 출판사인 뉴컨슈머와 설문조사 업체 이 툴루나라는 곳이 미국인 삼천삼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미국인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설탕 섭취를 줄이려고 하고 있다, 이런 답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또 동시에 열 명 중에 두 명은 이 단백질을 더 많이 먹으려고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고단백, 저당 식단이 미국의 트렌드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미국에서 비만 치료제 인기가 커지고 있다, 이런 말씀도 드린 바 있는데요. 비만 치료제는 기본적으로 포만감을 느끼게 해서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밥을 안 먹어도 배는 부르지만 사람에게 이 필요한 영양소는 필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단백질 관련 산업은 비만 치료제 인기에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벨링 브랜드는 상장 이후 연평균 성장률로 보면 거의 이제 십팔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지속해 왔습니다. 또 분기별로 연간 성장률을 보면 작년 일 분기에 십오 퍼센트 수준이던 성장률이 이십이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로 점차 성장폭을 키웠고 최근 분기에는 이십구 퍼센트대로 소폭 둔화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둔화돼도 이십구 퍼센트라고 하는 굉장히 큰 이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프로모션을 통해서 이 매출이 증가하는 모습도 최근 좀 확인이 됐는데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는 매출이 약간 둔화돼서 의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실적이 발표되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 영상이 미 동부 기준으로 십일월 십사일에 업로드가 될 텐데요. 이 며칠 뒤인 십구일 화요일에 오전 아홉 시 회계연도 이천이십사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아마 확인하시면 또 이 투자에 참고가 되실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음료를 먹어보면 파네라 브레드에 가서 커피 한 잔과 다이어트 콕을 이제 사왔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섞어서 먹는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에 단백질 음료를 타서 다이어트 콕에 바닐라 프로틴 쉐이크를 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먹어보면 탄산이 그대로 느껴지는데 이 쉐이크가 타졌기 때문에 이 목 넘김을 할 때 약간 크리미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거의 맛이 느껴지지 않고요. 바닐라 향만 조금 나는 정도? 생각보다는 맛이 괜찮은데요? 사실 이 영양학적으로는 이 콜라만 먹는 경우보다는 장점이 있다는 평가도 있기는 합니다. 물론 그런데 이제 프로틴만 먹는 경우와 비교해서는 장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이제 섞었을 때 건강에 괜찮을지가 굉장히 궁금해서 조금 찾아봤는데 간단히 답하기는 좀 어려운 문제라고 합니다. 뭐 대부분의 이제 전문가들의 답변은 약간 민감한 위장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평가들이 많고요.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이거 약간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아이스 커피에 바닐라 쉐이크를, 이거는 약간 어차피 우유기 때문에 라떼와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약간 조금 밍밍한 라떼 정도의 맛인 것 같고 그냥 커피에다가 우유 탄 정도의 맛인 것 같아요. 거기다 이제 바닐라가 들어갔기 때문에 바닐라 라떼 맛도 약간 조금 나고요. 이렇게 한번 도전해보면 거부감이 없이 맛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맛으로만 봤을 때도 괜찮고 포만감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이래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가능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최근 미국에 불고 있는 이 단백질 열풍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건강함의 기준이 그동안 저지방 무설탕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고단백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린 이 기업 벨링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도 종목 추천을 드리는 것은 아니라는 점 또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업계가 성장을 하고 있지만 성장을 하는 것과 이 기업의 주가가 오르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투자를 할 때는 본인의 판단하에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매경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